시키고 있는 범죄 집단처럼 진짜 변질돼 버린 것 같습니다. 네, 김진향 변호사님 들어가시고요. 백해룡 경정님 지금 나오셔서 이 지금 얘기에 대해서와 아까 관봉권 띠지에 대해서 한 2분 내로 좀 답변해 주십시오. 그리고 오후 시간에 충분히 또 답변 기회를 드릴 테니 2분 내로 답변해 주십시오.
네. <clears throat> 제가 관봉권 사건은 뉴스를 통해서 접했는데요. 간단하게 한 세 가지 테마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관봉권은 조폐공사에서 한국은행에 납품한 돈입니다. 한국은행에서 비닐로 싸가지고 거의 <clears throat> 그대로 본점으로 이렇게 보내고요. 지점으로 가는 돈은 채 5천만 원 1억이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저기 지점으로 가지는 않았을 거고 본점에서 아마 나갔을 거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요. 제 추정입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정치자금법 위반 사건을 수사를 한다면 대상자의 주거지에서 저 관봉권이 있는 돈을 발견을 했으면 가장 먼저 인식해야 될 게 저 관봉권을 일련 번호를 추적해서 경로를 확인해야 되겠다. 돈을 어떻게 어떤 경로로 전해졌는지가 정치자금법 위반 수사에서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? 그리고 그 관봉권에 붙어있는 그 비닐이 굉장히 중요하죠. 누가 만졌을까요? 그 지문 과학수사 해야죠. 당연히 제일 중요한 겁니다. 그거 그대로 압수를 했을 거고 압수 목록에 어떻게 쓰여져 있겠습니까? 현금 5천만 원 이렇게 쓰여져 있겠습니까? 그렇지 않습니다. 수사하는 사람들은 비닐에 쌓여 있는 그 띠가 붙어 있는 현금 5천만 원 이렇게 압수 목록에 구체적으로 이렇게 압수를 하지요. 그거 가지고 와서 또 압수물을 보관하는 그 과정에서 모든 게 지금 돈만 중요한 게 아니고 돈을 해체해서 셀 수 있습니다. 셀 수 있는데 그 돈의 액수, 그 다음에 해체해서 셌을 때 그 비닐과 그 다음에 관봉권 모두가 증거에 포함되기 때문에 그게 훼손됐다, 없어졌다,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네.
네.
구체적으로 물으시면 또 답변을 하겠습니다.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.
네. 그럼 들어가시고요. 오후 시간에 더 추가 질의를